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뭐하러 왔죠, 여기?
오늘 또 저희가 또 씨더블유라는 카페에서 공연을 또 하러 왔습니다.
오, 문씨는 원래 이제 본업이 음악이고, 저는 이제 취미가 이제 노래 부르는 건데, 뭐 여기 경산에 있는 씨더블유 카페에서 여기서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가지고 매주 하는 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여기서 어, 공연 아닌 공연이죠.
그렇죠.
버스킹이라고 해야 되나? 공연은 아니고 어, 실내 버스킹, 실내 버스킹인데 처음 하는 거라서 저도 좀 이제 살짝 떨리네요.
아,
매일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랑 같이 노래방 가서 노래만 불렀지, 이렇게 이제 실내에서 공연 같은 버스킹을 한 거는 처음이라서 어, 좀 떨리고 삑사리 날까봐 걱정도 좀 되고, 문씨가 잘 이끌어 주겠죠 뭐.
맞아요. 그렇죠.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.
어.
근데 삑사리 나는 거는 뭐 제 손밖이라서. <laughs>
<laughs> 일단은 지금 뭐 시작하기 전까지 한 시간 반 정도 남아서 회의 비슷하게 뭐 얘기 좀 할 거 얘기 좀 하고 그렇게 시작을 할 거고, 경민아, 니 초상권 있나? 이 초상권 없는 동생도 같이 하거든요.
맞아요.
<laughs> 이 동생도 처음이라서 너무 떨려가지고 이거를 사왔어요 지금.
어, 가격이 좀 하네요.
얼만데?
만 원.
<gasps> 만 원? 비싸다.
여섯 시 반에 리허설이죠.
여섯 시 반에 리허설.
삼십 분, 약발 삼십 분 걸린다 했으니까 한 오십 분쯤에 미리 먹어놔야겠다.
내가 한번 먹어봤거든? 솔직하게 얘기해줄까, 영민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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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그냥 믿음으로 먹을게.
여기가 테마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. 여기 이제 밖에 테라스, 여기 인플루언서 분들과 유명하신 분들, 여기 대표님이 허각님이랑도 친분이 있으시고, 대박.
아, 어, 허각인데? 이 사람은 바람기억.
나얼님, 나얼님의 친구분이십니다. 영준님도 보이시고요.
어, 맞네. 친구 나월 카페라고 또 적어놨습니다.
그러니까 친구 나얼 카페면은 나얼 카페잖아요. 바보야.
아, 맞네. 친구 나월 점 카페 맞네.
<laughs> 아까 거기는 어, 테마가 좀 약간 이제 과거 지향적인 느낌인 거고, 여기는 테마가 좀 약간 미래 지향적인 그런 느낌이에요.
미래. 오.
좀 젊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앉아서 커피를 많이 드시고, 좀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, 어른들은 아까 거기서 이제 커피를 많이 드세요. 일 층은 이제 주차장이고요. 여기 이 층이 이렇게 카페로 이루어져 있고, 삼 층이 이제 피규어 박물관이에요.
삼층 가보셨어요?
어, 한번 가볼까요?
아, 진짜요?
제가 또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여기 올라온 이유가 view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라왔어요. 바로 앞에 어, 강변이거든요.
딱 해질 때.
어, 노을도 있고 이쁘네요.
그러니까요.
강변에 이제 view도 좋고, 경산에서는 진짜 제가 볼 땐 제일 좋은 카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요.
공연 오신 분.
네, 맞아요.
네네, 맞아요. 네.
아, 네네.
어.
여기가 이제 삼 층 피규어 갤러리고요.
이야, 대단하다.
크, 멋집니다. 야, 이 대표님 클래스.
아.
야, 진짜 멋지세요. 크. 이야, 야. 안녕하세요. 야, 정말 진짜 대박이죠. 여기는 스타워즈 존이고, 한 번씩 대표님이 이제 테마를 바꿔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옛날에 이제 있던 피규어들 좀 빼고 또 이제 새로운 피규어들도 다시 이제 넣고 또 이제 바꾸고. 저희는 내려가서 또 준비를 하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미 무너져버린 널 바라보며 다가올 미래가 조금도 설레이지 않던 절망이 쉬웠던 그때의 우리, 아무런 위로도 나 해줄 수 없지만.
이제 마지막 곡은 그 서영은님의 혼자가 아닌 날을 이제 어, 좀 이제 신나는 곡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좋죠. 혼자가 아닙니다, 저희는. 네.
아시는 분은 같이 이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가겠습니다.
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. 더는 슬퍼하지 않아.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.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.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마지막 피날레가 좋은데요.
네, 저희는 이제 공연 끝나고 고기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어땠어요, 무시?
처음 한 거 치고 이 정도면은 진짜 선방이다 생각합니다.
음, 맞아요. 저희가 뭐 프로 가수도 아니고, 음, 그냥 직장인 밴드 같은 느낌으로 그냥 일반인 버스킹으로 친다고 했을 때, 그렇게 봤을 때, 어, 나쁘지 않았다.
맞아요. 맞아요.
일단은 뭐 일 절씩만 살짝살짝 컷 편집으로 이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
보시면은 또 좋아요랑 또 눌러주시면 좋죠.
네, 맞아요.
힘도 나고.
근데 그 생각은 할 수도 있어요. 아, 뭐 이 실력으로 뭐 버스킹을 한다고? 이 실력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노래를 부른다고? 관객들 앞에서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저희는 노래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취미생활을 하는 거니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도착을 했습니다. 머리가 완전 산발이네요. <laughs> 숙성육 전문점 고기 굽는 남자 열두 명.
와, 그럼 저희 몇 명인 거예요? 와.
고기 굽는 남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수야.
어, 아니,
야, 저 일행 열두 명.
열두 개, 아, 나 이 층으로 안 돼, 드릴게요.
어. 아이죠. 잘 지냈지?
네. 아, 예, 어.
잠깐 올게. 다들 초상권이 있습니까? <laughs>
모자이크 해주나?
어우, 좋죠. 깔깔깔깔깔깔깔깔.
칼칼 따라드릴까요?
아, 깔깔깔깔.
아, 짜 필요한 사람 없으니까.
야, 이 제일 맛있는 거품 반, 물 반.
아,
아, 고기 상태 정말 좋아요.
이 후드티 안에다가 젖는 거 아이가 그래서.
일단은 이제 대화도 해야 되고 지금 일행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문씨, 마무리하죠.
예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가요.
좋아요와 구독.
<laughs>
좋댓구알.
오늘도 씨더블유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. 문씨, 일단 오늘도 공연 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깔끔하게 하겠습니다.
화이팅! 짜잔! K2의 슬프도록 아름다운으로 이제 가겠습니다.
그리움의 끝엔 언제나 눈물 속에 항상 네가 있는 것을 돌아갈 수 없는 아픔인 듯이 추억이 가슴 속에 남아서야 어느 하늘 아래 있을까. 아련하게 자꾸 떠오르는 것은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은 마음 서러워 눈물로도 참지 못해. 이젠 다른 삶인 걸 알아. 우리 같은 추억 간직한 채로 서로 사랑했던 날만큼 아파하며 잊혀져 버릴지도 몰라. 아냐, 기쁜 젊은 날의 내 사랑 어떻게 널 잊을 수 있어. 슬프도록 아름다웠던 우리 지난 날의 사랑. 이젠 다른 삶인 걸 알아. 우린 같은 추억 간직한 채로 서로 사랑했던 날만큼 아파하며 잊혀져 버릴지도 몰라. 아냐, 기쁜 젊은 날의 내 사랑 어떻게 널 잊을 수 있어. 슬프도록 아름다웠던 우리 지난 날의 사랑. 기쁜 젊은 날의 내 사랑 어떻게 널 잊을 수 있어. 슬프도록 아름다웠던 우리 지난 날의 사랑. 네, 감사합니다.
역시 명불허전, 명불허전.